야, 지누야 학교 안 돼.
얌전하게 가자.
아, 왜?
얌전하게.
지지야 지지. 안 돼, 안 돼.
지지는 님 에임이 지지고요. 에?
진짜 페카도를 좋아하는 게
너한테 물 오를 수 있는 건 아까 하던 잠수함 게임에서 잠수할 때 그 꼬르륵거리는 물밖에 없어.
<laughs> 아니 근데 그 너무 어렵잖아. <laughs> 피지컬이 어려웠잖아.
이거 뭐야?
아니 아까 전에 잠수함 게임 하는데 자꾸 배가 침몰하더라고요. 잠수함이. 분명히 우리는 제대로 운행하고 있는 것 같은데 누구 잘못인지 모르겠는데 일단 내 잘못은 아님.
<laughs> 맞아, 제 잘못도 아님. 정 문 열고 닫고 다녔거든.
모두가 그렇게 생각하죠.
레트님 저한테도 그렇게 좀 친절하게 좀 얘기해주세요.
아, 넌 좀, 너는
<laughs>
나 얼마 전에도 레트님이랑 엄청 잘 맞는다 그러지
시끄러워, 진우야, 넌.
왜 둘이 싸우고 그래요?
않았냐 나한테?
<laughs>
어?
시끄러워, 진우야, 넌 제발.
나한테 얼마 전에 레트님이랑 엄청 잘 어울리는.
저 사람은 이상한 사람인 것 같아요.
응. 왜?
왜?
왜? <laughs>
아니 제가 여태까지 만났던 사람 중에 성격이 좋은 건지 나쁜 건지 이상한 건지 모를 사람이 독보적이에요.
나 좋아.
그냥 사람이 뭐라는 거야.
근데 좀 인정, 좀 살짝 공감되고 인정되고 뭐지? <laughs>
문 닫힌 방 안에 두 명 있어, 두 명.
어씨 뭐야? 에휴.
수류탄.
저 잘못 던졌어요.
조심 조심.
<laughs>
여긴가?
아 뭐야?
하나 더 있다, 하나 더 있다, 하나 더 있어.
뭐야 얘?
둘이라니까, 진우야?
2층
아
맵을 모르겠네.
2층.
상자가 안 보여서.
내가 둘이라 그랬잖아.
아, 나 맵을 모르겠어.
아니 나 나가는 줄
아유, 야!
아니 계단 어디 있어?
알았지.
어디로 올라가야 돼?
계단
아, 계단이 어딨어, 여기? 야, 계단 어디야?
이렇게. 계단 표시 있어, 계단 표시.
아! 어디요?
계단방
어디?
계단이 어디야?
들어가서, 매력님 들어가봐.
<laughs>
들어가봐, 건물.
어? 잠깐만.
건물 들어가.
계단이 안 보여.
들어가서, 전진.
이거 건물이 맞아?
거기 바로 앞에 정면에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이거?
왼쪽 문 계단 표시장.
왼쪽, 왼쪽 방. 여기, 여기.
아. 올라오세요. 엄마, 맴. 여기 안에 있다. 저쪽 안으로 들어갔어요.
어디 방에 있어?
저쪽. 350방향 방.
왼,
왼쪽 방, 왼쪽 맨 앞방. 나왔을 수도 있겠다. 오씨!
1층이에요?
밖으로
아, 바로 앞에,
오케이,
나왔다.
왼쪽, 왼쪽, 왼쪽.
잡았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아씨.
와,
즉사예요?
아, 즉사.
하마터면 죽을 뻔.
오늘 여러분 저 멘트 좀 줄이고 빡겜 모드 할 겁니다.
와, 진지한 조매력도 너무 멋있다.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요.
진지는 드셨나요?
저기 있다.
와, 저건 나도 쉴드 못 치겠다.
아니요? <laughs> 아니요?
아무리 그래도 그건 좀 아니지 않나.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와, 이거 안 받아주네. <laughs>
아니, 매력형도 방송 오래 했으니까 본인도 알 거야. 근데
무한해서 던진 거야 그냥. 저는 흑인이 아니에요.
아이씨.
네, 털렸다, 진우야.
오는 길에 여기저기
엄마.
구상, 구상, 부상.
좋았어요.
이
연막탄, 5탄.
어이씨 이게 아 레트님 제 거 보지 마세요.
에너지 드링크, 에너지 드링크.
짜증나니까. 아 제 거 보지
어?
<laughs>
마세요.
<laughs> 문 열고, 1, 2 조끼 2층 가보자, 진우야.
짜증나니까. 아 보지 마세요.
2층 가면은 왠지 2렙 헬멧 있을
아니
와, 둘이 아주 <laughs> 아주 그냥
것 같아. 2층 올라가서 바로 화장실 가자.
뭐야.
진짜.
아니 씨.
어.
아.
바깥에 발소리 나는데 여기 있다.
어, 저기 바로 있다.
어 이거 왜 4배율?
어, 4배율 안 돼! 미친.
아 이거 왜 4배율?
아이고, 메롱님. 바로 벽 너머에 있어.
거기 바로 앞에 담 뒤.
오른쪽으로 돈다 얘.
아, 절로 갔네.
와, 술래잡기.
두 명인 것 같은데?
<laughs> 어, 방심하게 온다.
나 있어 먹을 거.
잠깐만.
방심하게 온다.
아, 지금 피가 근데 너무 적었다.
아, 네. 나이스. 일단 기절시키기.
다시 한번 살아나고요. 오뚜기 구요 그냥. 뒤로 하나 달린다요.
이쪽.
거기 바로 앞에.
오케이.
나이스.
와.
예. 그러면 이제 포친키 평정. 잘했어, 진우야. 빨리 템 먹자. 삐부님 시체부터 먹어줘.
수류탄 깔까요? 아 이거 수류탄 깔까 그냥?
맞아.
다음 판 할까?
왜?
그러자.
아니, 그냥 해.
그러죠 그러죠.
아, 우리는
어, 괜찮은데.
50명 남았으면 우승각이야.
무조건 죽어도 다 같이 간다.
어머 아 수류탄 못 갔어요 형 아직!
알았나?
아직 수류탄 못 갔다고 형!
죽여도 내가 다 죽인다.
아, 이거 졸라 빠른데, 메롱님.
붙여야 돼.
내가 다 죽인다.
<laughs>
어 깠네. <laughs>
깠어? 나 터졌냐?
와.
어허.
<laughs>
헤르.
아, 저기, 나 저기도 나쁘진 않은데, 저기 싫어하는 이유가 저기 천양님이 좋아하는 곳이야.
근데 어차피 여기는 옆에 뭐요?
아,
<laughs>
아니 각 그룹의 언팔 그 타이틀들이 서로를 혐오하는 모습이었어.
저기 천양 플레이스라서 싫어. 아, 전 아니에요. 솔직히 원조를 어떻게 당해요?
피버는 약간 코언팔 아닙니까? 코언팔?
아, 이거 정말 정말 소수의 팬덤이 그러는 거지.
아 짜증나면 돼. 코렛트 언팔하러 간다.
저는 언팔자가 아니에요,
아,
<laughs>
사람들이.
근데 천양이도 오히려 팔로우가 더 늘었어요. 그거 생기고 나서.
와.
팔로우 하는 거 아니에요?
어?
<laughs>
근데 사실상 근데 천양님이 제일 왁구님한테 이쁨 받는 크루원 아니에요?
아니,
이쁨 받는 이런 크루원이라고요?
응.
아,
언팔하기 위해서 팔로우를.
제일 같이 게임도 많이 하고 제일 잘 놀던데?
<laughs>
왁구님하고 천양님이?
천양이가 잘 비비는 거지.
나.
보면은 겜스터 중에 왁구님하고 제일 많이 어울리는 게 천양님 같아.
레트님 생각해봐요. 님이랑 저도 게임 되게 많이 하는데 서로 이뻐하는 건 아니잖아요.
어, 서로 이뻐하는 거 아니었나?
아니, 너랑 나랑은 다르지.
네.
왁구님이랑 천양님은 애초에 또
<laughs>
그러니까 이뻐한다기보다 약간 간신 느낌이지.
아니지요?
아, 그건 인정.
어, 엄마, 야, 큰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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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 났다.
아니 저건 인정할 수밖에 없는 게 같은 형을 대해도 왁구님하고 보고님을 대하는 자세가 완전 180도 다르니까.
당연히 완전 달라.
아니, 지금. 안 돼! 큰일 났어.
<laughs> 보고님은 그냥 뒷방 늙은이 취급이야, 천양님.
아, 난 보건님 되게 재밌어서 좋은데.
조금 얌전하게 가자.
야, 진우야, 학교 안 돼.
아, 왜?
얌전하게, 얌전하게.
지지야, 지지. 안 돼, 안 돼.
지지는 님 에임이 지지고요. 에?
<laughs> 미안해.
<laughs> 오, damn!
<laughs> 와, 팩트 아프다.
Wow, rhyme! Yeah, Zeno. 역시 래퍼, 래퍼, 래퍼.
<laughs>
래퍼 Zeno.
팩트 시계 맞아버렸다.
저기 퍼블 전문 삐부님 조용하세요.
네.
<laughs> 너무, 너무
<laughs> 아니, 세상에 방금 대답하는 거 세상에서 제일 멍청해 보였다. 나.
<laughs>
저 자식 지금 M4 full parts인 것 같아요. 저 자식을 굉장히 혼내주고 싶어요. 저 지금 수류탄 2개 있거든요. 각폭으로다가 그냥 한번 혼내줘 볼게요. 제가. 걱정하지 마세요. 전 저 자식을 혼내고 싶어요 지금.
소리 하지 마, 진우야.
클리어, 클리어.
죽어 너. 그러다.
아이씨. 이 파쿠르 소리 나.
창문 깨고 나갔는데 방금?
그러게.
아닌가? 창문 깬 소리 나는데?
그러니까 파쿠르 소리 났는데 방금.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여러분 제 뒤 좀 봐주세요.
기다려봐, 아직
저기 있네.
있어?
뭐야 뒤야?
아, 뒤에도 있다.
아!
안돼.
아이고.
뒤에도 있었어.
아우, 한 발 잡았는데.
와. 양쪽에 다 있다.
아깝다.
아, 쥐라니.
AK 못 쓰겠다 난.
<clears throat>
나는 답답하게 막 이런 거 못해. 막 밀당하고 이런 거 못해. 쟤랑 막 썸 타는 것도 아니고 막 연락을 해볼까 말까 이런 거 안 해.
완전 완전 여포 스타일이다.
싫어.
여포.
아니 뭐 내가 배그하면서 쟤네랑 썸 타는 것도 아니고 막, 응?
아니.
내가 먼저 들어갈까?
<laughs>
아니까 기다려야 되나? 들어가야 되나? 기다려야 되나? 아 이거는 진짜 정말 아닌 것 같아.
여러분들.
진우 같은 애들 잡기 좋아, 저기가.
맞아.
차 타고 밀배각?
아 형 밀배 되게 좋아한다.
어, 어.
<laughs> 나보다 밀배 더 좋아하는데?
<laughs> 근데 하긴 맞아.
차 타고 밀배는
밀배 좋았어.
요새 이거 거의
생전 처음인데.
아니 근데
여기 밀배밖에 안 간 것 같아. <laughs> 맞아, 그 얘기 할라 했는데.
아 근데 매력이 형 나보다 밀배 더 좋아하는데?
<laughs>
저희 간만에 밀타파 한번 갑시다. 밀배는 좀 너무 멀고.
아, 좋아요.
네. 아니 매력님 저도 태워주세요.
따라따따따 따라따따 따라따따따 라라 코코넛 따라따따따.
제발요, 제발. 뒤만 한 번만 돌아봐줘. <laughs>
아니 레트님 저희 버리고 어디까지 갔어요 님?
응? 왜 버려?
감사합니다. 사실 아까 전에 3번 더 부리셨거든요. 감사합니다. 이번엔 태워주셔서.
네. 제가 세 번 버렸다고요, 님을?
저희 죄송한데 삐부님이랑 매력님 저 데리러 오는 거 아니었어요?
네.
삐부리, 삐부리, 삐부리! 오른쪽에 UAZ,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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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AZ 두 대, UAZ 두 대.
네.
아니 저 죄송한데 저 데리러 오는 거.
저 타라고요? 저거? 아, 사람 있다고?
아니, UAZ 두 대 움직인다고.
아. <laughs> 아, 하긴 하긴.
레트님, UAZ 두 대, UAZ 두 대.
오케이. 간다.
저기 뒤에.
기절 했고.
잡았어?
아! 여기 둘 더 있다. 아씨.
거기 그 매력님 뒤에 집에 있.
건물 뒤에 둘.
어우씨.
저 지금 가고 있어요.
아, 네.
님들아,
네.
야, 거기서 보면 보여, 진우야. 왼쪽에. 보이지?
저 좀 데려가지 그랬어요.
그 매력님 그 해우소 쪽 뒤에도 사람 있어요.
와, 철창 OP.
제 생각엔 철창이 개 오반 것 같아요. 레팀 생각은 어때요?
리얼 철창이 다 막아주는
그리고 해우소 안에 사람 있어요. 해우소 안에.
맛있는 거 먹으러 가고 싶다.
네. <laughs>
나도 언제 밥 먹으러 갈래요? 밥 한 끼 할까?
야, 밥 먹자.
응? 그럴까? 밥 한 끼 할까?
뭐 먹으러 갈래?
저번엔 6달 만에 먹었는데 그럼 이번엔 언제 먹지?
이번에 한 1년 잡고 올해 11월에 만나자.
오케이. 올해 11월 밤 약속. 좋았다. 올해 11월 밤 약속. 언제 해금이 생겼냐?
아니,
배를 삶아 먹으면 걸레빤 물 맛이 난다고요? 걸레빤 물을 어떻게 드셔보셨죠?
그거 원래 빨다 보면은 가끔 입에 튀지
걸레밥 물 맛이 뭐야 도대체?
아, 별로야.
않아?
아 이거 내 차인데 이거 두 명이 와버렸네. <laughs> 진짜.
나 진짜 정말 거짓말이 아니라
와. <laughs>
아니 이거 내가 타고 온 차인데.
뭐지? 님들 그 음료수 중에 지코라고 알아요?
지코요? 지아이코?
예.
아, 알아요.
예.
코코넛 음료인데 그거.
그거 진짜 걸레밥물 맛 나던데?
It's a coconut.
아, 진짜 진심 그.
삐부님,
It's a coconut.
예.
매력님 데려가세요.
아니.
Coconut 따라따.
그거는 진짜 걸레밥물 맛 나던데?
아, 빨리요. 지금 매력님 차를.
나나 코코넛 따라따따따
매형님 여기 차 있어요. <laughs>
내가 데려갈게. 그렇게 사람을 데려가기가 싫어?
빠라바라바빠라빠빠빠 나나 코코넛 따라따.
레트님! 장우영 좀 데려와줘. 아, 탔네?
60세에 저 세상에서 날 데리러 오거든.
타고 가신다, 타고 가신다.
바퀴 터진 달시야라 못 간다고 전해라.
이거 따로.
날 좀 태우고 가라.
뭐야, 다시, 아까 타신 거 아니에요? 아닌가?
말했잖아요. 바퀴 터진 달시야라 못 간다고 전해라.
뒤집었다 전해라.
여기 있습니다. 여기 왔습니다.
뒤집었다 전해라.
어이구야 씨. 발찌었다, 발찌었다.
지금 자기장 위치로 봐서는 다리 200% 사람이 있어.
이거, 구급 먹어야겠다.
님들 죽어요.
구급각이야.
그러다가
안돼, 안돼, 안돼.
잠깐만.
구급 안 되세요. 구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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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급. 안돼, 제발 나.
아, 제발.
죽어요, 죽어요, 죽어요.
오, yes. Yes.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Yes.
저거 방금 쟤네가 먹고 간 건가?
자기장 안에 갈 수 있으려나?
<laughs> 야, 씨, 무슨.
저기
<laughs> 야, 쟤네 무슨
와, 뭐야.
하나나.
세월간이도 아니고 무슨. 어디야? 어디야? 와! <laughs> 어떻게 다 쓰러진 거 아니야, 무슨. 나나 코코넛 트리.
예. 매력이 형, 예. 저 빨간색 옷 입고 있는데.
나 여기 세 마리 있어. 나 윈체스터 하나밖에 없는데.
얘 핵이야, 얘 핵이야, 얘 핵이야, 얘 핵이야.
다.
잡았다. 핵 마무리, 핵 마무리해버려. 마무리, 핵.
잠깐만.
쌍놈 새끼 저거. 마무리, 마무리, 핵 마무리.
와.
형 저거 마무리 해놔야 돼.
둘 더 있어. 둘 더 있어.
귀 아파.
아.
다 했어.
나이스.
와, 다 죽었어.
나나 코코넛 따라따따따 따라다 <laughs> 따라라 패밀리 팜.
와, 다 때려잡았어. 야, 코코넛이 해냈다. <laughs>
진우 아파요. 많이 아파요. 3. 진우 죽기까지 3초. 3, 2, 1. 발사!
아, 왜 지는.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뭐야. 깜짝이야, 깜짝이야, 깜짝이야.
아니, 삐부님 왜?
아!
어디?
카지노, 카지노.
나 어떻게 미라마 하면서.
뒤, 뒤, 우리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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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렛트님 뒤.
아!
아이고.
나는 코코넛 따.
와, 에이스.
<laughs>
사기총이네.
아이씨. 아, 이 뭐야. 지금 개상인데 우지 재해석. <laughs> 와, 우지 재해석.
야, 진우야, 여기, 여기, 여기.
거기 건물에 M16.
나는 권총이다.
야, 안 나오면 얘 죽인다. 안 나오면 친구 죽인다.
나도 권총인데.
헤드한테 때렸어. 안 나와? 안 나오면 얘 죽어.
지금 옆에 있는 애 자꾸 구탄 먹어, 일단.
아, 죽여야겠네. 안 되겠네.
안 나오면 얘가 죽어.
<laughs> 정신 못 차리네. 나 사기총 줬다.
안 나와? 이 녀석이.
어, 아이고야.
안 돼.
괜찮아. 다음 게임 돌릴 준비해야 돼 어차피.
야, 나 밖으로 나가고 싶어.
네, 내려갈게요.
네.
아니 형!
뭐야, 왜? 뭐야? 무슨 일이야?
아니 형 칠까봐 여기서 갑자기 내렸다가. 잠깐 기다려봐. 형 일로 와봐.
이거 싫어, 이거 실화냐 이거?
이거 밀어봐. 잠깐만 차.
아이씨. 조심하라고.
왜? 차 뒤집었어?
아니, 이거 실화냐 이거?
아니 차 세웠어요 지금.
아, 이제 나도 저기 가면 차를 탈 수 있는 거겠지?
Yes!
가자.
삐부님은 어디부터 걸어오는 거야?
형 그거 세우고 왜 이거 타러 오는 거야 대체?
기름이 없어.
<laughs>
<laughs> 뭐야 저기서 그러다 기름이 없다고?
아니, 뭐야.
<laughs> 아니.
지금 가고 있음, 가고 있음.
기름이
The
태워주세요.
없다고요?
coconut nut is giant nut.
매력님, 저기.
저거 피도 없어요.
아니.
If you eat too much, you'll get very fat.
아, 그럼 나 태워줘.
The coconut is a big, big nut.
아, 뭘 100원 줄여놔 그랬지?
<laughs>
아유. 내 쪽 담벼락 뒤에.
뭐야, 또. 오케이, 오케이.
거기.
아,
아,
응?
아,
아이고.
개모지.
아깝다.
와우.
<laughs>
아, 오늘은 날이 아닌가 봐.
에이.
여기까지 하죠. 힘들어 죽겠네.
네.
재밌었습니다.
수고 에이 수고리. <laughs>
아, 요새 너무 못하는 것 같아 이거 이렇게. 솔큐 좀 해가지고 이거 좀 각 좀 날 좀 갈아야겠어.
맞아요.
너무 무뎌졌다.
<laughs>
아, 나.